이름 이태랑, 나이 십구 세, 혈액형 B형, 엠비티아이 유형 이에스에프피, 가족관계 아빠, 엄마, 그리고 나. 직업 학생, 원하는 대학 아직 없음. 좋아하는 거 게임, 친구들, 유튜브. 여자친구 없음. 썸녀 있음. <laughs> 개이쁨. 오늘은 저녁 아홉 시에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 거사를 치르는 날임. 아, 승급하기 딱 좋은 날씨네.
이름 이병훈, 나이 마흔팔 세, 혈액형 O형, 엠비티아이 유형, 엠비티아이 유형? 응? 물병자리? 가족관계 와이프, 아들, 그리고 나. 직업 무역회사 부장. 하지만 일주일 전 회사에서 퇴직 권고받고 퇴사. 나가서 뭐라도 해야 함. 와이프 눈빛이 심상치가 않음. 근데 나이도 많고 배운 기술도 없어서 당장 알바자리 구하기도 쉽지가 않음. 오십 가까운 인생이지만 참 쉽지 않다. 에이씨. 어, 학생, 너 담배를 막 함부로 버리고 그래? 어? 아니, 학생이 무슨 담배를.
아빠.
이태랑.
아빠.
응?
엄마한테 비밀이에요.
알았어, 임마. 뭐, 너 남자들의 비밀? 너 많이 힘드냐?
아니요? 괜찮은데?
그래. 학생 때가 제일 좋은 거야. 공부만 하면 되잖아. 공부가 제일 하기 싫지. 놀고만 싶겠지. 근데 너도 나이 들면 다 이해할 거다, 아빠 말. 지금이 제일 좋은 걸. 네 나이 땐 몰라. 지나야 알아. 야, 너 공부도 다 때가 있는 거다. 어? 나중에 한다고 아무리 덤벼봐야 그거 안 돼. 야, 뭔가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지 않냐? 어? 너 담배 같은 건 나중에 펴도 돼. 키 안 커, 임마. 왜 네 소중한 폐를 썩히려고 안달이야, 왜? 야, 아빠 어렸을 때 말이야. 어? 많이 무겁냐? 아빠가 들어줄까?
아니, 괜찮아요.
에, 줘봐. 아빠 들어줄게.
아, 괜찮아요.
아, 들어줄게.
아, 진짜 괜찮아요.
아, 들어준다고. 에이, 저. 나도 임마. 내가 든다고, 임마. 이야, 빵점이냐?
육 점.
육 점, 씨.
여보 나왔다. 해랑이도 왔다. 해랑이 오늘 담
뭐? 해랑이 뭐?
다녀왔습니다.
아니야, 아무것도.
할아버지는 프로바둑 기사였다. 그 바람에 아빠도 중학교 때까지 바둑을 두다가 적성에 안 맞아 그만두시고 우리 대는 끊겼다.
얘네가 먼저 물어줘야지 우리 들어갈 수 있어.
나도 물론 아버지에게 바둑을 배웠다.
물어봐. 야, 불치 올라온다.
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바둑을 두었다. 그리고 육 학년이 되고 바둑을 접었다. 얼마 전 담탱이가 내 꿈에 대해 물어보더라. 난 생각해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게 꿈이라고 했다. 앞으로 뭘 하면 좋을까?
무리하지 마. 차분차분히. 오케이, 나 지금 집 타이밍이다. 야, 보스는 그냥 밀지 말고 올라와. 괜찮아. 일단은 나 아이템 사고 올라갈 테니까.
아버지의 뜻에 따라 바둑을 두었다. 어릴 때는 그래도 신동 소리를 들으며 바둑에 입문했다. 하지만 어린 나에게 오랜 시간 앉아서 바둑을 두는 건 지루할 때가 많았다. 난 바둑을 접고 공부를 했다. 그럭저럭 성적을 받고 그런저런 대학을 다녔고 군대에 다녀온 후 관심도 없는 무역회사에 취직을 했다.
잘 지내고?
그래, 예전이 좋았다.
아직 그런 게 없고. 어, 명예퇴직.
바둑에 미쳐 가로 세로 각 열아홉 줄을 그린 바둑판에 흑돌과 백돌이 포석을 깔고 활로를 찾아가는 인생과도 같은 그 전쟁이 말이다.
엄마의 꿈은 연기자였다. 하지만 연기만 하면 긴장해서 딸꾹질을 하셨다고 한다. 그래서 꿈을 접으셨다. 이제는 묵묵히 우리의 뒷바라지를 잘해주신다. 얼마 전 회사를 그만두신 아빠지만 엄마는 아빠를 믿고 따른다. 난 그런 엄마가 참 좋다.
오케이, 들어오고. 무리하지 마. 싹!
밥 먹으라고 한 오백 번은 불렀나 봐요. 귓구멍이 막히셨어요? 얼른 가서 식사하셔요. 지금 안 먹으면은 밥상 다 치워버릴 거야.
야, 잠깐만 나갔다 올게. 금방 올게. 오 분이면 돼. 어. 응. 나 밥 먹어. 아, 진짜? 알았어, 아홉 시까지 들어갈게. 응. 카톡 할게.
어, 또 게임하려고?
오늘은 그냥 게임하는 게 아니라 승급전이야.
아니 뭐 승급이고 뭐고 뭐 그거는 뭐 게임이 아니야?
아, 뭐 게임도 승급 심사가 있냐? 몇 급까지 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바둑이랑 다른 거예요.
어.
이태랑 너는 지금 게임 승급이 그 중요해? 너 현실 승급 심사는 어떻게 됐어?
현실 승급 심사?
유월 모의고사.
어?
너 오늘 모의고사 보는 날이잖아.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뭘 어떻게 알아? 엄마가 그걸 몰라? 어땠어? 잘 봤어?
보긴 잘 봤지.
너 가채점 한 거 있지? 그거 좀 시험지 좀 가져와봐.
여보, 안 먹는 게 좋아. 당신 건강해.
어, 뭐 당신 알아? 이게 몇 점인데? 이태랑 몇 점인데? 아우 괜찮아. 응? 엄마가 그냥 궁금해서 그래. 응? 안 혼낼게. 몇 점 맞았어?
없어.
뭐가?
없다고.
아, 몇 점 맞았냐니까 없다가 뭐야?
아, 그냥 없어.
없다.
그냥 없어. 그냥 점수가 그냥 없다고. 그냥 점수가 없어. 없어. 그냥 없어.
아유 저게 진짜!
아, 바, 바, 바. 알았어 할게. 알았어 할게.
당신 알아서 하긴 뭘 알아서 해. 아유 건드리지 마. 으 정말 지긋지긋해 이놈의 씨. 그냥. 으.
어, 이거만 깨. 두 방, 두 방이면 돼. 나머지 정리하고. 왼쪽으로 좀만 가, 왼쪽으로. 라인, 라인 정리해줘.
이태랑, 이태랑 대결.
네. 잠깐만. 내가. 하...
어릴 때부터 아빠는 내가 잘못했을 때마다 잔소리나 체벌 대신 바둑을 두신다.
앉아.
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가 대결이라고 말하면 군말 없이 바둑을 두는 벌 아닌 벌을 달게 받기로 약속했었다. 아니, 그렇게 교육되어 왔다.
몇 점 잡아줄까?
아니요.
여섯 개?
네 점이면 돼요.
다 났어?
네.
시작하자.
잘 배우고 있습니다.
테랑이 네 기풍은 좀 소심해. 공격형이 아니야.
신중해야죠.
그렇다고 뭐 신중하지도 않아?
신물경소. 빠르고 경솔하게 두는 것을 삼가라.
왜 그 문자 쓰시네.
아빠가 알려준 건데.
내가?
네.
오, 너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 똑똑하네. 똑똑해. 테랑이가 머리는 좋아요. 응? 머리만 좋아, 머리만. 음, 잘했다. 너 근데 이런 꼼수를 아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안 되지. 이런 건 끊어줘야지. 봐라, 방금 이 수는 너의 형세를 어렵게 만들 거야. 봐봐. 생불여사, 공궁의 처한 돌을 살릴 수는 있으나 살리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살려봐야 뭐 별 이득이 없다. 바로 앞만 보지 말고 더 멀리 봐야지.
부득탐승. 승리를 탐하는 이기지 못하는 법. 마음을 비우고 둬야 돼. 마음을, 마음을 비우고. 태령이 앞으로 뭐 하고 싶어?
네?
또 졸업하면 뭐 하고 싶냐고, 뭐가, 뭐가 뭐 되고 싶다거나.
아무거나? 되는 대로?
뭐 되고 싶은 게 없어? 알지? 아빠는 저기 할아버지 권유로 처음 바둑 시작하게 된 거.
네.
그게 처음엔 신동 소리도 듣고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아주 재밌어서 열심히 했는데 어린 나이에 바둑판 앞에 오래 앉아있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친구들 다 밖에서 신나게 노는데. 뭐 바둑도 재밌었는데 친구들이랑 더 놀고 싶었던 거지 뭐. 그래서 바둑 관두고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았다. 그러니까 신나게 놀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뭘 해야 되나 하다가 그냥 남들 다 하는 공부하고 적당히 성적 받아서 대학하고 또 면접 보는 회사에 그냥 전향 취직해갖고 다니고 뭐 그랬어.
그래서 불행했어요?
야, 나 불행했다고 아들 앞에서 얘기하면 아빠가 너무 비참해지지 않냐? 아니 그냥 아빠 회사 잘리고 인생을 복귀해보니까 다시 해보고 싶더라고.
인생을?
응. 할 수만 있으면 그냥 바둑처럼 한 번 지면 그냥 훌훌 그냥 털어버리고 심기일전해서 막 다시 한 판 두고 막 그런 것처럼. 응. 잠깐 힘들다고 꼼수 부리다 아주 그냥 소탐 대실해버린 거지 뭐 아빠는.
아, 막 그런 생각할 때 있잖아. 막 그, 뭔가 꼭 바둑이 아니더라도 아빠가 좋아할 만한 거 찾아갖고 한번 치열하게 한번 살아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야. 바둑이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하잖아. 얼마 전에 바둑 두는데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거야. 한 수 한 수 신중한 선택에 선택을 하고 또 실천하고 뭐 거기에 따른 책임도 지고. 근데 아빠는 그렇게 살아오지 못했네. 그래서 아쉽다 이거지 뭐. 그냥 내게, 네가 얘기한 것처럼 되는 대로 살아온 게 아닌가.
진짜 자랑스러운데?
그래? 고맙다.
진짜예요. 레알.
<laughs> 너 우리 집 가훈이 뭐야?
정수정도.
풀어서.
어디까지나 정수를 일관하며 최선을 다한다.
그래. 꼼수 부리지 말고 네 소중한 인생 정수 정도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네?
너 프로게이머 될 거야?
아, 프로게이머는 무슨. 아, 프로게이머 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그리고 그건 은퇴도 빨라요.
왜 할아버지처럼 바둑은?
바둑은 더 어렵죠.
아니 이천이십삼 년인가? 그때 한국 기원이 의정부로 옮기고 그리고 뭐 바둑 전용 경기장도 생긴다고 하는 것 같던데 한번 도전해봐, 프로기사.
아빠가 도와줄 거예요?
도와주지 마, 아들이 하는데. 야, 아마도 아들 덕도 좀 보자. 어? 막 그런 거 있잖아. 알파고의 사 연승한 이태랑 풀어! 뭐 이런 거 있잖아. 빵!
자신 없어요. 질 자신이.
에이씨, 담배는 끊자.
자신 없어요. <laughs> 아, 농담이에요. 끊을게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마저 두자. 응. 그래. 뭐 지금 나이에 갑자기 프로기사가 되는 건 어렵겠지만 바둑이, 응? 집중력과 사고력 그리고 뭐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걸 뭐 길러준다니까 너도.
아, 사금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아.
아빠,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야, 태랑아 이거 왜 이래? 야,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부득탐승, 승리를 탐하면 이기지 못하는 법.
웃기고 있네. 야, 승리를 탐해도 이기지 못하는 판에. 씨. 넌 뭐 이기려고 게임하지 질라고 게임하니?
아빠, 바둑 다시 배우셔야겠어요.
네. 어? 아, 여보. 아니야, 나 태랑이랑 피씨방은 무슨 기원 기원. 어. 아니야, 무슨 게임을 해 내가. 어. 일? 아직 먹고 있지. 응. 아니, 나 아까 갔다 왔는데. 아, 좋대. 나오래. 근데 아, 버스를 갈아타야 되는 거야. 버스 갈아타면 나.
내 나이 스무 살, 난 성인이 되었다. 물론 대학은 보기 좋게 떨어졌다. 하지만 재수를 해보기로 했다. 한 번뿐인 인생, 다시 도전해보는 거지. 그리고 난 꿈이 생겼다. 바둑기사가 아니라 바둑 소식을 전하는 바둑 전문기자. 한 판의 바둑으로 보면 내 인생은 겨우 포석 단계일 뿐이다. 그래, 내 바둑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정수대로 한 수 한 수 쌓아 올려 앞으로 난 내 인생에 멋진 한 판을 두어갈 것이다.